안녕하세요, 정교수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어, 지속적인 상승 이후에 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나가다가 이틀 전에 어, 신고가 달성하고 또 박스권 들어왔죠. 네, 지금 두산 메이저 수급인 어, 모건 스탠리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어, 들고 있는 걸 다 팔아 넘기면서 지금 박스권 들어왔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조정이 있고 어, 조정 이후에 매물들 소화를 하면서 다시 반등을 할 겁니다. 해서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 절대 지금 주가 떨어진다고 매도하시면 안 되고요. 제 사인 듣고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 조정, 어, 아, 제 사인 듣고 나오셨던 분들, 나오셨던 분들은 이 조정 끝물에 제가 매수 사인 다시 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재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반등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겠죠. 이유 설명드리면서 지금 주주님들 매도 타점, 그리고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야 할지, 상황을 얼마나 지켜봐야 하는지 정말 이 궁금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제 구독자님들만큼은 이 대처를 잘 해서 단순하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이 주가의 흐름, 흐름을 파악하고 좀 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 들어가기 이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매매 동향부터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는 이 유월 십이일, 유월 십이일자죠. 유월 십이일자부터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빠지고 이 빠지는 매물을 개인이 다 받은 그런 상태예요. 게다가 지금 이란, 이스라엘, 어, 전쟁 여파로 외인들이랑 개미들 고개가 조금 돌아갔어요. 어, 이런 상황이면 이후에 외인 수급이, 어, 들어오기 이전까지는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보통 외인은 호재가 있을 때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 호재거리 제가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우선 오월 십사일자 기사부터 볼게요. 살펴보겠습니다. 뉴스케일 파워 올해 수주 확실, 어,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 확대 추진이라는 기사인데, 자, 한번 볼게요. 뉴스케일 파워가 올해 에스엠알 고객사 수주에 강한 확신을 내비쳤다. 더불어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협력을 확대하겠다는 뜻을 나타냈다. 존 홉킨스 뉴스케일 파워 사-, 사장은 십삼일 진행된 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현재 열 개 고객사와 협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수차례 현장 방문을 토-, 어, 등을 통해 진전이 있었다고 말했다. 이어 올해 안에 확실한 수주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협력 계획도 언급했다. 어, 홉킨스 사장은 두산 에너빌리티는 연간 이십 개의 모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면서 여러 프로젝트에서 협력을 확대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다. 뉴스케일 파워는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지난해 오월에는 홉킨스 사장이 두산 에너빌리티 창원 본사를 직접 방문해 에스엠알 소재 생산과 시험 현황을 살펴보고 프로젝트 일정을 검-, 점검하기도 했다. 자, 라는 기사였습니다. 어, 우선, 어, 뉴스케일 파워는 아실 분들은 다 아실 테지만 에스엠알 만드는 미국 회사고, 어, 원전 대장주입니다. 이 엔알씨로부터, 엔알씨로부터 최초로 에스엠알 설계 인증을 획득해서 올해 삼월부터, 삼월, 삼월입니다. 이때가 삼월부터 주가가 폭등한 그런 기업이죠. 자, 다음 기사 볼게요. 자, 미국 뉴스케일, 뉴스케일 파워 에스엠알 상용화 속도, 어, 삼성 두산 새 기회라는 기사인데 한번 쭉 볼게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원자력 산업 활성화를 위해 각종 규제를 완화하면서 원자력계 새 먹거리로 꼽히는 소형 모듈 원전, 어, 에스엠알이죠. 개발의 속도가 붙었다. 미국 내 에스엠알 상용화에 청신호가 켜지면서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삼성물산 등 국내 에스엠알 관련 업체들도 수혜가 예상된다. 삼십 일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엔알씨입니다. 엔알씨는 뉴스케일 파워, 뉴스케일 파워가 설계한 칠십칠 메가와트 원자로가 표준 설계 인증, 인증을 받았다고 밝혔다. 설계한 대로 만들면 기술적으로 완-, 안전하다고 인정받은 것으로 건설 허가와는 다르다. 엔알씨는 원자력 발전소 규제, 방사성 폐기물 관리, 원자로 기술 심사 등 미국 내 모든 원자력 활동을 관리하는 핵심 기관이다. 자, 이번 원자로 표준 설계 인증으로 뉴스케일 파워는 전 세계 에스엠알 기업 중 개발 속도가 가장 앞선 곳이 됐다. 핵심이에요. 어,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가 만든 테라파워는 나트륨 에스엠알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뉴스케일 파워는 홈페이지에 엔알씨로부터 예상보다 빠르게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다. 개발 속도가 빠르다는 걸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어, 트럼프가 뭐 네 배로 확대하겠다는 목표, 그런, 그런 걸 제시했다는 거고요. 자, 여기입니다. 어, 유월 십구일 오늘자인 거 보이실 거예요. 여덟 시 이십사 분 기사입니다. 삼성물산, 두산에너빌리티 투자, 어, 뉴스케일 파워 담, 담수화 수소 생산 시스템 개발 착수. 어, 보시면은 이 뉴스케일 파워가 최초로, 어, 에스엠알 설계를 획, 인증을 획득한 만큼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른 회사거든요. 개발 착수 단계가 프로젝트의 시발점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회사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조만간 호재 기사 터지면서 외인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그때를 노리고 들어가면 돼요.
해서 보신 것처럼 <clears throat> 이, 아, 지금 여태껏 쌓아왔던 체코, 어, 사우디, 베트남 이런 수주권과 더불어서 새로운 호재거리가 생겼고 주가가 안정화되면 그때 외인들 매집 시작한단 말이에요. 당연히 외인 매집 시작하고 주가 오르면은 그때 매도 타점 잡고 나왔다가 주가 눌리면 어, 그때 다시 매수하면 됩니다. 이 얼마나 올라가고 얼마나 떨어진다라는 걸 알면 그러면 돈을 버는 거거든요. 어, 정말 쉬운 거예요. 근데 아직도 타점 자체를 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꽤나 계십니다. 이런 타이밍을 잡기 힘들다 하시면은 제가 상단에 제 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 어, 이쪽으로 두산이라고, 아, 두산이라고 문자 한 통, 어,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흘러가는 시황이랑 실시간으로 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 그런 대응 방법 등 이런 정보들을 우리 구독자님들 개인이 판단하기 힘든 그런 부분들을, 어려운 부분들을 제가 무료로 상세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뭐 짚어, 제가 짚어드리는 대로만 움직이시면 손해보실 일은 없을 거예요. 어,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 이쪽으로 두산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세하게 제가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아, 그 선물은 세력주입니다. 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준비했습니다. 자, 무상증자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자, 강력한 상승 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이상인데 이게 열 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자, 바쁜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요. 무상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 이쪽으로 무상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무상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 종목 추천은 문자로도 추천드릴 거고, 제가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는데 텔레그램 방에도 당연히 추천을 드릴 거예요. 자, 문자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텔레그램 방에 가끔 입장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요. 자, 소룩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최근에 이제 노터스는 에이치엘비에서 인수를 하면서 사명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었죠. 자, 소룩스라는 종목을 보시면 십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오일까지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으로 이렇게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죠. 자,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고, 이게 일 대 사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었죠. 네. 자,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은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삼천팔백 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자, 이슈는, 재료는 이 무상증자 일 대 팔 무상증자 재료였고요. 무려 열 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삼천팔백, 아, 이쯤입니다. 삼천팔백부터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였죠. 자, 이렇게, 어, 매수하고 나서 점상으로, 음, 이렇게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갔었고, 여기서도 점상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확실한 종목이고요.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무상이라고 두 글자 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문자로 종목 추천해 드릴 거예요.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오일삼이 번 잘 보이시죠? 이쪽으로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종목 추천 보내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에도 추천을 드릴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네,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는, 음, 수익 챙겨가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